그래가지고 아, 너무 좋아. 아, 고맙습니다. 승리 미션 또 이렇게 미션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또 좋아하는 미션이군요. 이 항상 르블랑은 상대방의 머리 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절대 당황해서는 안 돼. 조금 당황했긴 했는데 뭐 올 거야? 잘 가! <laughs> 급해 급해. 아, 너무 급해. 아, 이 사람이 자네 지하철도 급행 많다나. 아이, 왜 이렇게 급행? 아, 감전이 안 터지네. 오실 거임? 안 오실 거잖아. 오케이, 그 얘는 뭐 이 Q 쓰는 거에다가 E를 딱 쓰면 돼. 어차피 Q 쓰는 타이밍 뻔하니까 말이야. 지금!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응, 잘 가! 아, 까비! 아, 이거 살았으면 대박인데. 아, 아쉽다. 와, 의도적으로 꼬신 거임? 예, 제가 좀 잘 꼬셔서. 이거 빨리 라인 밀고 지금 로밍 가야 되는데. 야, 이거 안 갈 수 없다. 제가 가요! 야, 이건 일로 가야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박 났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내가 제이슨님까지 죽였네. 아, 어떻게 한 방에. 아니, 한 방에, 이 W 한 방에 죽어야 되는데 왜 저 사람이, 왜 저승에서 나왔지? 아, 저 사람이 분명 W 한 방에 저승길을 갔어야 되는 사람인데. 아, 이런 세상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하, 이게 무슨 솔킬이란 말인가. 아하, 이 친구 르블랑에게 솔킬 따이다니 상당히 민망하겠구만. 아니, 나는 이 그냥 W 한 방에 죽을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WR 쓰고 돌아가서 QE로 비에고를 잡으려고 했어. 그러니까 내 작전은 뭐였냐면 WR로 여기서 잡아. 그 다음에 내가 W로 돌아가면 여기서 이제 비에고가 있을 거야. 걔한테 QE로 QE 점화로 얘를 잡으려고 한 거야. 근데 얘가 안 죽으면서 내 머리가 하얘졌지 뭐야. 그러니까 나는 그 작전을 생각하고 들어간 건데 그게 첫 번째 첫 단추부터 잘못 껴지니까 어떻게 안 죽었어 어떻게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대처 못하고 죽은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런 세상. 킬이었구나. 제발! 죽어! 다 죽어! 빠세! <laughs> 야! 화염에 화염! 아, 럼블까지! 개그! 럼블피쉬! 아, 잘했다! 아, 근데 이렐리아는 저렇게 크는 것도 좀 불안한데? 워낙 이제 사이아인 같은 챔피언이라서 어? 저렇게 크는 것도 조금 불안하긴 해, 이렐리아는. 아하, 오자마자 너무 뻔해. 자네 Q 타이밍이 너무 뻔하다고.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오케이, 지금 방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 정도면 원콤에 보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까하! 하하, 그러니까 왜 이렇게 방심을 했어, 친구. 오호, 좋아 좋아. 이것이 바로 쇼메이커도 자주 한다는 감전 르블랑. 저기 갔다. 하나 잡았고 찹 찹 찹 찹
라인전 길어지니 라인전 끝날 때까지 뺐자.
빠세! 초마
더블 킬.
마무리. 다가가서
Triple kill.
회피하고.
잡게? 오. 빠생, 내 역할은 여기까지야. 난 이만 갈게. 안녕. 같이 와주었구나. 외롭지 않아. 드레이븐에게도 좋은 경험이 됐을 거야. 님들 폭세 갈까요? 그불 갈까요? 뭐 갈까요? 그불이지. 폭세가 나을 때 폭세. 님들 쇼메이커님은 뭐 가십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쇼메이커님은 뭐 가세요, 님들아? 페이커는 그불가? 쇼메는 폭세고. 와! 와, 이게 어떻게 보면 페이커가 좋니? 쇼메가 좋니네? 나는 윤종신의 좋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플 썼는데. 아, 까비.
트리플 킬.
그불은 근데 정확하게 40% 이하인 적에게 마법과 고정피해가 치명타 적용되어 20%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아, 그불 간다. 개피의 아이콘이구나, 저 아이템이. 개피 잡기에 진짜 좋네. 그불 가겠습니다. 가자 가자. 잭스 한번 따자. 따자. 하우 하우 하우. 오야, 비에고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알았어? 아, 완벽한 연기였는데. 아, 어떻게 알았어? 이렇게 사람 같지 않은 연기를 했는데? 완전 그냥 로봇이었는데, 프로그램된 프로그래밍 그냥 블리츠였는데 이걸 안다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영혼을 부여한 건 얘였는데? 와, 못 봤나 부시여가지고. 아, 이런 변수가. 진짜 못한다. 예? S님 진짜 못한 당도 아니고 광이요? 오, 아, 이응, 광이요? 저 놀리신 거예요, S님? 진짜 못한 광이요? 다도 아니고 당도 아니고 광이요? 예? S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적이 전장을 지배합니다.
님 돌아, 내가 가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 센 거 봐. 아, 나 봤다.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야, 나 왜 죽어? 뭐야? 뭐야, 나 왜 죽어? 잭스가 염력도 써? 약간 손가락이 뮤츠 닮긴 했는데. 아, 점화 때문에 죽었구나. 아, 그렇구나. 염력 쓴 줄 알았네, 세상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개! 존냐 따위 안 가겠습니다. 아, 사실 가겠습니다. 존냐 재료네요. 아, 왜냐면 AP가 너무 많다, 생각해보니까. 대게 깔라 그랬는데 AP가 너무 많아.
역전각 보이네요. 메자이 풀 스택 한 번이라도 찍으면 10만원.
오케이! 메자이 각이네요. 원래부터 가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셨을까잉? 15레벨. 일단 leveling은 좋아. 아, 뭐야? 야, 무슨, 아니, 무슨 육상선수야? 아니, 어떻게 WR을 썼는데 날 어떻게 따라왔지? 아니, 이런 세상에 이게 무슨 풀도 썼나? 그치, 풀 쓴 거 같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지. 이 거리를 따라잡나. 풀이네. 아, 맞네요. 풀이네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아, 메자이, 메자이. 내 정신 좀 봐. 이즈리얼의 흔적을 찾아서 일로 갔구만. 이 노리끼리한 냄새.
아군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쓸려버렸네. 잭스랑 이렐한테. 와, 이런 세상에. 승부수 던지자. 승부수 이제 절대 죽으면 안 돼. 그냥 메자이 데캐 깔게요. 절대 안 죽는다 마인드로 메자이 데캐 깔게요. 이제 99점 받았으면 됐어. 오케이, 가보자. 피씨님, 내가 왔습니다.
아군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
적을 당했습니다.
와, 참참참에서 걸렸다. 와, 이거 참참참이었는데. 와, W만 돌면 됐는데. 아, 복사가 이어가지고 궁을 못 써. 모방이 이어가지고. 와, 이런 세상에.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우리 드레이브님도 너무 잘 컸기 때문에 할만해. 진짜 해봄직해. 저쪽 딜템만 가가지고 해봄직해. 나 형이 뒤에서 구경하고 있는데 대신 해달라고 할게. 이겨보자 이거. 안녕 친구들. 나는 파전이 형이야. 잘해보자고. 아유, 땡겨졌네. 아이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실 나야. 희망을 주고 싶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안. 사실 나야.
패배.
하하하하하. 보고 계셨군요. 바로 캐스트 실패를. 아, 뭔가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 너무 아쉽다. 나쁘지 않네요. 드브님. M의 별거 음노. 정글 차이 압도적이네. 정글이 너무 잘한다 근데. 아, 적정글이 너무 잘한다. 다들 지지요.